안녕하세요, 엑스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엑소 포카 후기를 찍을 거고요. 백현 포카하고요. 어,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잠긴 점 이해 부탁드리고, 이게 원래 어제 와야 되는데 배송 기사분의 배송 실수로 오늘 아침에 왔어요. 그래서 제가 뜯어볼 거고요. 중등기로 왔고요. 제가 여기 미리 이렇게 해놨고 이렇게. 근데 제가 여기서 실수를 한 게 뭐냐면, 이제 시세보다 싸게 샀기는 했는데 어, 제가 그 인, 제 포카가 있는데 있는지 모르고 어, 샀던 어, 그런 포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시세보다 싸게 사서 그렇게 후회는 없긴 한데, 그래서 제가 같은 포카가 두 개 있어서 그냥 이건 양도 받은 거 일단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여덟 개 총 배송비 포함 이만 이천 원, 중등기 포함 이만 이천 원에 양도를 받았어요. 되게 시세보다 싸게 어, 양도를 받긴 했는데, 이 중에서 이렇게 빼고 이 헤이마마 포카들이랑 템포 이거 하나가, 아 이거랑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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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제가 있는 포카예요. 그래서 이거는 사천 원, 거의 보통 사천 원에 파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제가 이거를 사천 원 주고 양도 받았고요. 일단 하자를 확인해보면, 하자 여기 약간 조금 찍힘이, 찍힘이 있고요. 그래도 이 정도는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얘는 이렇게 어? 여기는 조금 하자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안 보이나? 조금 기스는 아닌데 약간 조금 굽힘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여기도 약간 이렇게 앞면에는 뭐 그렇게 딱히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좀 하는데 괜찮은 것 같고요. 음, 여기도 이렇게 하자가 있습니다. 없다 그랬는데 보니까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장당 하나씩 있네. 이렇게 그다음에 마지막 얘도 있네요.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뒷면에는 없고 어, 조금 생각, 조금 하자가 없다 그랬는데 조금 장당 조금씩의 하자가 조금 기스나 좀 찍힘이 조금 있어서 기는 한데 일단 저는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일단 이만 이천 원 주고 산 거에 좀 만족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저는 만족합니다. 그러면 이상 엑소 굿즈 후기였고 다음에는 어, 후기 영상이나 판매 영상으로 올라 찾아뵐게요. 근데 약간 아마 후기 영상이 더 많을 거예요. 앞으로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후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